프랑스가 독일의 세력과 싸울 때 남쪽에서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무솔리니의 지휘 아래 이탈리아는 취약한 프랑스 국경을 주목했습니다. 무대는 예상치 못한 공세를 위한 준비였습니다. 웅장함의 꿈에 이끌린 무솔리니는 프랑스의 투쟁을 이탈리아의 순간으로 여겼습니다. 독일군이 압박을 가하자 이탈리아는 자신만의 승리를 위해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그러나 전쟁은 단순한 도박이 아닙니다. 이탈리아군은 프랑스군보다 수적으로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저항의 벽에 부딪혔습니다. 천연 장벽인 알파인 요새는 이탈리아의 야심찬 공격을 위한 전쟁터가 되었습니다. 가파르고 가파른 알프스 산맥은 이탈리아 침략자들의 물을 고갈시켰습니다. 앞으로 나아갈 때마다 무솔리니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많은 비용이 듭니다. 프랑스는 궁지에 몰렸음에도 불구하고 포위 공격을 받고 있는 국가의 끈기로 싸웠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에서 간과된 이 장은 단순한 군사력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는 야망의 대가와 예측할 수 없는 전쟁의 흐름을 극명하게 상기시켜줍니다. 이탈리아의 도박은 동맹과 운명을 바꿔 놓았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탈리아에 잊혀진 공습을 기억하십시오. 역사의 흐름을 거의 바꿔 놓았던 1940년 6월의 짧은 순간입니다. 프랑스가 독일의 세력과 싸울 때 남쪽에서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